거룩한 날을 맞이하여서 주의 전에 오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반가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십시오. 본문은 오늘날의 유럽에 복음이 어떻게 전해지게 되었는지 그 효시를 잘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 됩니다. 바울 일행은 2차 선교여행 중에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자신을 향하여 도와달라는 그 모습을 보고는 처음에 가려고 했던 아시아로 가지 않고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 지역으로 선교여행 경로를 변경함으로써 복음이 유럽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복음이 처음 전해질 때 여러분, 그때 영향력은 참으로 미미했습니다. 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세 사람은 유대인 여자 루디아라는 사람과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감옥을 지킨 간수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복음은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겨자씨처럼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누럭처럼 힘이 약해 보이지만 그 영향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전 유럽에 복음이 확대되어 갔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복음에는 강한 생명력이 있어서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능력이 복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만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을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게 해주는 능력이 복음에게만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은 유럽에 복음이 전해질 때 복음을 가장 먼저 받아들였던 그 세 사람 중에서 감옥을 지켰던 간수를 중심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 일행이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은 이렇습니다. 빌립보 지역에서 기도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중에 귀신 들린 한 여자 여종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본문 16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아멘. 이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여종이 점을 칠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 아폴로 신전을 지키는 그 동물이 뱀이었습니다. 그 뱀의 이름과 똑같은 귀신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그 악신이 그 여종의 몸속에 들어감으로 점을 잘 치게 되었던 것이죠.
악신이 들린 그 여종의 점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점괘가 꽤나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의 생사화복, 우리 집안에 우환이 있을 그런 모든 일들을 이 귀신 들린 여종에게 찾아가서 물어보면 정말로 기가 막히게 잘 맞췄던 것 같습니다. 본문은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을 이렇게 표현하죠. 주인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주인들이라고 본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봐서 이 귀신 들린 여종 한 사람을 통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 이들이 여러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여종은 정상적인 생활은 하지 못하고 자신을 고용한 주인들에게 매여서 늘 점을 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그 모든 수익은 다 빼앗긴 채 날마다 악신에 시달리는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여자 한 명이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주인들의 눈에 비춰진 이 여종은 자신들에게 돈을 쉽게 벌어다 주는, 그리고 큰 수익을 주는 도구에 불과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그만 귀신 들린 그 여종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버린 겁니다. 귀신이 쫓겨나가면서 더 이상 신통한 능력이 사라지게 되면서 점을 칠 수 있는 능력도 사라지자 여종의 주인들은 많은 수익이 끊어지게 된 거죠. 귀신 들린 여종이 정상인 상태로 되자 잘 해오던 돈벌이를 못하게 하게 된 주인들은 심히 분개를 합니다. 하루아침에 막대한 수입원을 상실한 주인들은 노발대발하면서 지역 주민들을 선동해서 바울 일행을 로마의 역적으로 몰아세우기 시작합니다. 이 일로 인하여 바울 일행은 억울하게 고소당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매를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된 거죠. 여러분, 본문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고 갔다가, 23절입니다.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던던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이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던던히 채웠더니.
여러분, 이쯤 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복음을 전한 이 바울 일행들도 어쩌면 조금은 자신들의 신세 타령을 하면서 지금까지 기쁘게 전해왔던 그 복음 전하는 일에 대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다 잃어버리고 조금은 원망도 좀 하고 불평도 좀 쏟아낼 법하지 않습니까? 이 당시 유대인들의 태형법은 최대로 사람을 매질을 할 수 있는 그 대수가 39대였습니다. 30대 이상이, 39대 이상이 넘어가면 사람을 죽는다고 해서 사람을 죽이기 직전까지 39대를 때렸을 것이고, 그리고 로마의 태형법은 매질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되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는 그 일로 인하여 엄청나게 많은 매를 맞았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 빌립보 감옥은 바깥쪽에 있는 감옥이 있고 깊은 감옥이 있었습니다. 그 깊은 감옥은 옥문이 열릴 때만 빛이 잠깐 들어가고 나머지는 캄캄한 감옥, 아주 깊은 감옥이 오늘 본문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갇혔던 그 깊은 감옥입니다. 죄수들을 지키는 감옥 생활을 오래 했던 간수들은 죄수들의 이중적인 태도를 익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매를 맞거나 고문을 당할 때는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는 듯 하지만 매를 맞고 감옥 안에 혼자 있게 되면, 수감되면 온갖 원망과 욕설을 내뱉던지 아니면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떨던지, 이 같은 죄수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간수들은 많이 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간 지켜본 죄수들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들은 오늘 낮에 심히 많은 매질을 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원망의 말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공포에 질려 두려워 떠는 모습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누명을 씌운 여종들의 주인들을 향해서 분노의 이를 갈지도 않았습니다. 간수가 볼 때 바울과 실라는 다른 죄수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평안이 깊은 감옥에 있는 바울과 실라의 얼굴빛에 평안했던 것이죠. 오늘 낮에 그렇게 매질을 당하고 극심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그 간수는 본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 안에서 남다르게 행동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은 죄수들을 지켜본 간수는 내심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때문에 매를 맞고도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가? 과연 그렇다면 어쩌면 저들이 전하는 그 말들은, 그들이 복음이라고 말하는 그 말들은 어쩌면 모두 사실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감사해 하고 찬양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했던 바울과 실라의 행동이 이 믿지 않는 간수의 영혼을 노크했던 것이죠. 믿지 않는 이 간수, 완악한 간수의 마음에 감동을 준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1장 12절과 18절인데 그 감옥 안에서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 내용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12절과 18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18절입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감옥 안에 있던 깊은 내옥 안에 있던 바울과 실라는 기뻐하고 기뻐했던 것이죠. 감옥에 있던 바울과 실라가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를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찬송가 323장을 부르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캄캄한 밤에 오늘 낮에 그렇게 매질을 당하고 허벅지와 몸에 피멍이 들고 살이 찢겨지고 살이 곪아가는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은 부름 받아 났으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 때문에 수고하다가 하나님 때문에 몸에 피멍이 들었어요. 살이 찢겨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해요. 여러분, 그 모습을 본 간수는 아, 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감옥 안에서 한밤중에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는 찬양을 올려들 때 홀연히 옥터가 움직이면서 옥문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때 굳게 닫힌 옥문이 열리고 바울과 실라의 그 양발에 굳게 갇혀있는 착고가 풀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캄캄한 밤에 아무도 보지 않는 그 감옥에서 찬송하는 바울의 실라와 찬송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심히 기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옥문이 활짝 열렸을 때 바울과 실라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도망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졸고 있던 간수는 옥문이 활짝 열린 것을 뒤늦게 알고는 죄수들을 지키지 못한 책임 추궁이 두려워서 아, 이 문제를 가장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내가 자살하는 방법밖에 없구나 생각하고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할 때 바로 그때 바울은 감옥 안에서 우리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여기 있어요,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하면서 자살하려고 하는 그 간수를 급히 제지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감옥을 지키던 그 간수는 죄인인 신분인 바울과 실라에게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질문합니다. 여러분, 죄가 없다고 칭함받는 사람이 간수가 아닙니까? 그런데 범죄자 취급받는 감옥 안에 있는 사람에게 죄가 없는 사람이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구원의 길을 물어보는, 도움을 요청하는 역전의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본문 29절 30절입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여러분, 간수가 죄수에게 구원의 길을 가르쳐 달라고 부탁하는 이 역전의 상황이 놀랍지 않습니까? 간수가 죄수에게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그것은 바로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 보여줬던 남다른 행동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는 우리에게 그들이 스스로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을 물어보게 하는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바울과 실라처럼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에게 찾아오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바울이 간수에게 그때 가장 먼저 해준 말은 주 예수를 믿으라 했습니다. 여러분, 본문 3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사실 간수의 현재 상황에서 가장 시급한 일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현재 발생한 이 일을 해결하는 것이 더욱 시급한 일인 것처럼 볼 수 있죠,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를 믿으십시오 라고 하면 자신의 생계 먼저 챙겨놓고 자신의 노후부터 해결 다 해결해놓고 시간이 날 때 그때 예수를 믿는 것이 순서적으로 지혜로운 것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상황, 어떤 처지가 되었든지 믿지 않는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일은 뭘까요? 예수 믿는 겁니다. 믿지 않는 이들에게서 어떤 상황, 어떤 일이 되었든지 간에 가장 시급한 일은 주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일 일은, 나중 일은, 미래의 일은 내 시간이 아니에요.
나중에 일은, 미래는 사람에게 속해 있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무슨 상황 어떤 일이 되었든지 간에 가장 시급한 일은 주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옥문이 활짝 열린 이 상황 속에서 간수에게 가장 시급한 일은 인간적으로 보면 무엇입니까? 도망간 죄수들을 잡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시급한 일이죠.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간수의 인생에 있어서 일어나는 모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정답은 무엇일까요? 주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간수의 인생에 있어서 답이 예수 그리스도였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푸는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당시 유럽의 복음을 전할 그 시대에 모든 사람의 인생의 답이 주 예수 그리스도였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모든 사람의 인생의 답은 무엇일까요? 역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답이 주 예수 그리스도였다면 우리의 자녀, 우리의 손주의 인생의 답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일은 본문의 간수처럼 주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럼 이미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일은 무엇일까요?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일은 나에게 일어나는 이 문제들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있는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어떤 이가 귀금속 상에 들어와서 다이아몬드 반지를 뚫어보게 쳐다보고 있다가 그만 그 다이아몬드 반지를 훔쳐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도둑은 멀리 도망가지 못하고 그만 잡히고 말았습니다. 잡힌 도둑에게 물었습니다. 밝은 대낮에 뻔히 잡힐 것을 알면서 왜 그렇게 했냐고. 그렇게 묻자 도둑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내 눈에 사람은 보이지 않고 오직 다이아몬드만 보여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의 주인은 자신의 여종을 볼 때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그저 자신들에게 큰 수익을 벌어다 주는 도구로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눈에 비춰진 귀신 들린 여종은 저 여종도 귀신 들린 사람도 예수를 믿어야 할 사람으로 보였고, 감옥을 지키는 간수도 꼭 예수를 믿어야 할 사람으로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람을 대할 때 우리 눈에는 무엇이 보이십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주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으로 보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시선이 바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시선이고, 그 시선이 바로 이 세상을 향한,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 어떤 다급한 문제가 발생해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은 그 문제 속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그 문제 속에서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에 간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보다 예수님을 더 잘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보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